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오, 수박. 이건 좀 덜 익은 것 같은데, 소리가. 요거 익은 것 같고. 소리가 확실히 다르죠? 확실히 차이가 있죠. 아마 요게 맑은 소리 나는 요게 익은 것 같습니다. 네, 한번 따보겠습니다. 밑에도 이렇게. 잘 익은 거 이것은 이렇게 대부분도 이렇게 바닥이 닿는 부분도 이렇게 널찍하게 이렇게 많이 이렇게 분포되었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따게 볼까요? 우와, 바로 쭉 나갑니다. 우와. 자, 보십시오. 확실히 그 차이가 있네요.
마지막으로 추가열 가수님의 소풍 같은 인생을 함께 불러볼까요?